자, 119번입니다. 자, 지금 여기서 조건이 지금 ABX, 그 다음에 AC가 Y, 그 다음에 PC가 루트 10입니다. 그 다음에 정사각형인데 여기 한 변이 7분의 2 루트 10이라고 했어. 그럼 여기도 7분의 2 루트 10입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 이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닮음인데 여가 루트 10일 때 여기가 7분의 2 루트 10이니까 7분의 2배예요. 그럼 여기가 x면 여기는 7분의 2x입니다. 여기가 y니까 여기는 7분의 2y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7분의 2 루트 10입니다. 7분의 2 루트 10. 이렇게. 자, 그러면 우선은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첫 번째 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루트 10의 제곱인 10을 얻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이용할 수가 있냐면 여기 지금 90도입니다. 여기가 A라고 한다면 여기 B라고 해봅시다. 그럼 A 더하기 B가 90도요. 여기가 90도이기 때문에 여기를 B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가 B니까 여기가 90도니까 여기 A라 할 수 있다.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좀 그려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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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지금 A고 P고 여기가 S, 7분의 2x, 7분의 2y, 7분의 2 루트 10이 될 것이고, 그 다음 똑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또 하나 그려보면 직각 여기가 R, 여기가 B니까 여기가 S, 여기가 C. 그래서 SR은 여기가 7분의 2 루트 10, 그 다음에 SC 여기가 7분의, 여기가 2y니까 7분의 5y입니다. 전체가 y니까. 그래서 이거 대 이거를 구해보면 7분의 2x 대 7분의 2 루트 10은 7분의 2 루트 10 대 7분의 5y라 할 수 있다. 자, 7분의는 다 지워버리기. 자, 이쪽 곱한 거 이쪽 곱한 게 똑같으니까 이렇게 곱하면 10xy는 요 곱하면 4니까 40이 됩니다. 그래서 xy는 4가 된다는 거예요. 두 번째 식 xy는 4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자, 우리가 세제곱 공식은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x 마이너스 y 세제곱 플러스 3xy의 x 마이너스 y이기 때문에 빼기 공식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1번과 2번을 이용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2xy니까 10 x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8, 그럼 x 마이너스 y제곱은 넘기면 2가 될 것이고 x가 크다고 했으니까 x 마이너스 y는 루트 2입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루트 2를 3번 곱하면 2 루트 2고 요것이 4고 요게 루트 2니까 더하기 12 루트 2, 정답은 14 루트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답은 3번입니다.